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 박사입니다. 살아있는 화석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파란색 피를 가진 투구게인데요. 오, 에그 박사 처음 봤어요. 살아있는 투구게 친구를 처음 봤는데 어, 한 마리는 밑에 보면은 뒤집어져 있고 한 마리는 지금 바로 돼가지고 헤엄을 치고 있는데요. 에그 박사 준비한 투구게가 지금 두 마리입니다. 이 정도 크기처럼 생긴 친구 두 마리인데요. 이 친구 다 자라면은 무려 육십 센티미터까지 자란다고 해요. 육십 센티미터까지 자라는 이 무시무시한 투구게. 더욱더 에그박사 개인적으로 무시무시한 건요, 거미의 친척이라고 해요. 자, 뒤집어진 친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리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보면은 앞쪽에 조그만한 다리가 있어요. 총 열두 개의 다리를 가진 다리가 굉장히 많은 친구예요. 이 친구들은 바다의 <laughs> 바닥을 이렇게 기어다니는 친구들이에요. 지느러미가 있어가지고 물고기처럼 수영을 굉장히 잘하는 친구 아니고요, 바다의 바닥을 이렇게 기어다니는 친구입니다. 에그 박사가 이 친구를 일단 손을 올려볼게요. 우와, 우와, 기어다녀! 무슨 일이야 이거! 오, 느낌이 이상해요. 자, 이 친구들 해저면을 기어다니던 친구들라서 물 밖에서도 이렇게 기어다닙니다. 오, 오, 간지러, 오, 간지러, 간지러, 간지러. 저는 바닷속에서도 바닷속 바닥을 기어다니기 때문에 이렇게 에그박사님 손바닥도 잘 기어다닐 수가 있다고요. 물 밖에서 기어다니다 보니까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물 밖에서 보니까 여러분들 일단 다리가 안 보여가지고요. 그 로봇 청소기 아시나요? 바닥을 막 쓸고 다니는 로봇 청소기처럼 움직여요. 에그박사 그 조정하는 것 같아요. 오른쪽 삑삑. 오, 오, 신기해. <laughs> 자, 일단은 물속으로 다시 넣어줘야겠죠? 물속에 사는 친구니까 물속으로 보내주겠습니다. 꼬로로로로. 에그, 에그 박사님 빨리 세워주세요. 아이고, 호적 호적 이렇게 뒤집어지면은 이렇게 굉장히 어, 형! 제 바로 섰어. 우와, 형 나도 도와줄게. 아이, 아니다, 그냥 가야겠다. 형 알아서 서겠지. 어, 에그 박사님, 제 동생이 그냥 갔어요. 빨리 도와주세요. 일어나는 거를 굉장히 어려워하는 친구예요. 에그 박사가 바로 뒤집어줄게요. 자, 자, 뒤집었습니다. 위에 걸어다니는 이 친구들은요, 칠월 정도가 되면은 산란기가 돼서 해수면 바깥으로 막 엄청 많은 양의 투구게들을 기어나온다고 해요. 그리고 알을 넣을 때는 한 번에 삼백 개에서 삼백오십 개 정도, 굉장히 많은 알을 놓는 친구들입니다. 투구가 얼마나 딱딱한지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여러분들 깨처럼 진짜 완전 딱딱하고요. 오, 진짜 투구 같아요. 자, 이 친구들을 바닷속에 살면서 천적이 있는데요. 천적은 바로 몸이 길쭉한 장어 있죠? 장어들이 투구게를 굉장히 좋아한다고요. 그리고 사람, 천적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오랜 기간을 살아남지 않았을까요? 배에 보니까요, 왕자 밑에 숨겨져 있던 게 있었습니다. 아가미인데요. 다리 밑에 아가미가 이렇게 막 움직이면서 헤엄을 치더라고요. 겹겹이 쌓여져 있는 아가미가 숨어져 있었어요.
이 친구들의 먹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투구게 친구들은 바닷속에 있는 조그마한 물고기나 조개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하는데요. 이 조개살을 준비했습니다. 조개살을 어떻게 먹는지, 얼마나 맛있게 먹는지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친구는 뒤집어져 있고요. 친절하게 껍데기가 다 벗겨진 이 바지락을 넣어가지고 보겠습니다. 오, 오, 우와. 먹는 건가요? 오, 바로 뭔가 먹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입이 밑에 쪽에 달려 있었나봐요. 제 입이 지금 밑에 있다고요. 냠냠냠냠냠냠. 오, 내 사랑 바지락 맛있어. 그대로 지금 먹고 있어요. 밑에 입이 숨어져 있었나봐요. 다리 안쪽에요. 그 문어나 오징어처럼 입이 있었나봐요. 친구들은 입이 앞에 있는 게 아니고요. 그 다리와 다리 사이에 중간에 있어요. 자, 조그마한 다리가 다 나와가지고 바지락을 막 뜯어먹고 있습니다. 나의 입으로 들어온 먹이는 절대 놓치지 않을 거야. 냠냠냠. 아유, 딱딱한 껍데기까지 다 까서 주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껍데기 까는데 원래 엄청 힘들었는데. 자, 우리 동생도 먹어야지. 짠 짜잔 짠. 어떻게 먹는지 한번 볼게요. 오, 오, 낚시. 우와, 여러분들 이 친구들 먹을 때는 이렇게 완전 잡아가지고 먹네요. 에그박사 들어볼게요. 이 친구 다리 힘이 굉장히 세요. 아이고. 뭔가요? 빰빠밤빰 빠바. 자, 에그박사가 들어 올려도 매달릴 정도로 굉장히 꽉 물고 있어요. 집게로 짚고 있는 게 아니고 입으로 이렇게 물고 있어요. 지금 <laughs> 바지락살 끝을 지금 입에다 넣어가지고 냠냠냠냠 먹는데요. 이거 하나 다 먹겠는데요?
와, 나한테도 먹이가 왔대. 박사님 감사합니다. 어이어이어이어. 어이구, 저희가 좋아하는 걸 어떻게 하셨는지 이렇게 딱 준비를 하셨네.
입이 에그박사가 보는 게 입이 진짜 많나요? <laughs> 다리와 다리 사이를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친구는 겉모습은 투구, 그 안쪽은 다리가 많은 게, 그리고 입은요 문어나 오징어 같아요. 도대체 이 친구 정체가 뭔가요? 외계인인가요? 자, 이 친구들은 산란, 산란기가 되면요, 해안가 쪽 얕은 곳까지, 바다 얕은 곳까지 올라와서 알을 놓기 때문에 이렇게 물 밖에서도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 속에서도 생활할 수 있고 물 밖에서도 생활할 수 있는 굉장히 놀라운 능력 때문에 이억 년 동안 죽지 않고 버티고 이렇게 살아 있었다고 합니다. 이 친구들은요, 피가 파란색인데요. 그 파란색 피가요, 사람한테 의학 기술로 사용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 피가 굉장히 비싸대요. 파란색 피가.
아.
아, 맞다. 나는 이렇게 기어다니는 거였지. 아이고, 먹으면서 기어다니기. 이야, 이야, 이야. 어, 박사님, 일단 물로 절 좀 넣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몸이 마르면 안 되거든요.
자, 이 친구 입에다가 바지락살을 달고 있는데요. 에그 박사 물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성공! 자, 물속으로 투어. 파란색과 피를 가진 화석 투구게 친구를 만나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